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주제는 윤석열 어, 탄핵 내각제, 윤 대통령은 국회의원 국민 탄핵제 외쳐라. 에, 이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뭐 윤 대통령도 어, 전략이 필요할 텐데요. 네, 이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윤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에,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된다. 그리고 이 정치라는 것은 어, 굉장히 어떤 승부수를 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어, 오늘 주제는 한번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네, 오늘도 방송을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 메인으로 해서 에, 방송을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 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네, 민혁채님, 네, 정 교수님 화이팅입니다. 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많은 분들과 함께 에, 목소리를 내는 에, 그러한 어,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네, 많은 분들이 에, 지금 현재 에, 정황에 대해서 어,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고, 에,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의 뭐 지금 민주당이 탄핵 목소리를 내는 게 앞으로도 계속 반복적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에, 윤 대통령이 정국을 에, 어떻게 주도해 나가야 되느냐, 이러한 부분들을 함께 얘기를 나누면은 어, 아마도 어, 대한민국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함께 어, 얘기를 나누면서 이러한 부분들을 어, 풀어가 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뭐 민주당은 계속해서 어, 민주당뿐만 아니라 어, 뭐 시민사회단체들도 어, 계속해서 이 탄핵, 에, 탄핵의 불을 지피고 있는 에, 그러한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어, 이러한 정황이라면은 뭐 윤 대통령 입장에서도 충분히 대책을 세워야 됩니다. 계속 에, 밀리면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어, 뭐 민주당 원내대표가 얘기한 거에 대해서 전혀 반응도 하지 않고 그러는 것은 에, 도리어 밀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 윤 대통령이 이럴 때 에, 국회의원 국민 탄핵제를 외치게 되면은, 네, 그러면은 반전을 에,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반드시 에, 반전을 일으켜야 될 에, 그러한 상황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네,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하나하나 우리가 풀어나가면서 함께 에, 말씀을 나누면은 어, 아마 국민들께도 에, 도움이 될 겁니다. 이 정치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 뭐 그러한 부분들 우리가 함께 에, 고민해 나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어, 하게 됩니다. 네, 어, 네, 정인태 지금 어, 신지식인 티비에서 방송 전개하고 있고요. 정인태 글로벌 교육 티비 또한 어, 방송 메인으로 해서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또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어, 직접 전화 연결로 어, 목소리를 내길 원하시는 분들은 에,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네, 카톡으로 해서 대문자 엠비피에이 원, 예, 대문자 엠비피에이 숫자 일, 엠비피에이 일 이렇게 아이디고요. 또는 공일공 칠사사공 구사사이 이렇게 연락을 어, 카톡으로 주면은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이 연락을 해서 함께 에, 또 대화를 나눌 수가 어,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함께 하시면 되고요.